오늘 저희들 함께 보실 하나님 말씀은 출애굽기 사십 장 삼십사 절에서 삼십팔 절입니다. 출애굽기 사십 장 삼십사 절에서 삼십팔 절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구름이 회막에 덮이고 여호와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하매 모세가 회막에 들어갈 수 없었으니 이는 구름이 회막 위에 덮이고 여호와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함이었으며 구름이 성막 위에 떠오를 때에는 이스라엘 자손들이 그 모든 행진하는 길에 앞으로 나아갔고 구름이 떠오르지 않을 때에는 떠오르는 날까지 나가지 아니하였으며 낮에는 여호와의 구름이 성막 위에 있고 밤에는 불이 그 가운데 있음을 이스라엘의 온 족속이 그 모든 행진하는 길에서 그들의 눈으로 보았더라. 예수 그리스도를 섬기는 우리들에게 최고의 축복이 하나 있다면 그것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사신다는 겁니다. 여러분이 누군가 여러분이 좋아하는 어떤 사람과 함께 산다면 그것을 행복으로 여길 겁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예수 그리스도를 섬기는 우리들에게 있어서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사는 것, 이것보다 더 큰 행복이 어디 있겠습니까? 저는 지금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연구하는 중에 얻은 결론이 바로 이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동행하심, 동행하시는 하나님. 이거야말로 가장 큰 축복이고 중요한 것은 이 축복을 우리가 이미 얻었다는 것입니다. 이미 우리에게 있는 복입니다. 이 진리를 확실히 붙잡지 않으면 믿음 생활의 참된 재미를 알지 못하게 되는 겁니다. 오늘날 많은 교회들이 분수를 넘어서 세상의 윤리로 계속 세습을 하는 이유가 어디에 있습니까? 왜냐하면 하나님과 동행하심을 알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왜 많은 성도들이 담대하게 죄를 향해서 나가고 있습니까? 왜 세속적이 되고 세상을 쫓아가고 있습니까? 모두 하나님과 동행의 복을 모르기 때문입니다. 성도들 사이에 가정 가운데 일어나는 다툼, 성도들의 마음의 근심과 낙심들도 다 하나님의 동행하심을 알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저는 여러분에게 질문하고 싶습니다. 여러분의 하나님은 어디 계십니까? 저 구름 너머에 하나님 계십니까? 그래서 불러도 대답이 없으신 하나님입니까? 오늘 우리는 본문에서 이스라엘의 하나님은 자기 백성들 중에 그들의 장막 가운데 함께 사시는 하나님입니다. 우리 하나님이 어디 계시느냐에 따라서 성도의 삶의 질이 달라질 겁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이 어디 계십니까? 멀리 계십니까? 가까이 계십니까? 여기에 따라서 우리의 신앙은 갈라지는 겁니다.
우리의 본문은 에덴 동산 이후에 최고로 영광스러운 본문입니다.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에게 하나님의 구원이 구체적으로 임한 모습입니다. 하나님의 임재가 구체적으로 나온 모습이 오늘 본문의 모습이에요. 본문을 바르게 이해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들에게 주신 구원의 개념과 그 과정을 처음부터 살펴보아야 할 겁니다. 구원을 정의할 때 하나님이 자기 백성들과 동행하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들은 그 구원의 모습을 먼저는 에덴 동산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동방의 에덴 동산을 창설하시고 그곳에 자기 백성을 두시고 그들과 함께 사셨습니다. 이 모습, 첫사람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 살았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구원받은 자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들은 그 영광스러운 일들을 놓쳐버리죠. 뭐 때문에요? 불순종함으로. 그들에게 임한 축복이 무엇이냐면 하나님이 함께 하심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아담과 하와의 하나님이 되시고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어서 한 동산에서 살았습니다. 이 관계 가운데 그들은 행복했습니다. 행복이 넘쳐났습니다. 성경 속에서 하나님이 강조하시고자 하시는 그 핵심이 바로 이겁니다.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들과 동행하시길 원하십니다. 아니, 동행하십니다. 하나님은 자신이 창조하신 왕국에 자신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사람들과 함께 교제하시는 것이 그 목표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와 교제하길 원하십니다. 우리와 관계 맺기 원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아담과 하와를 생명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길을 그들이 시작할 수 있도록 하셨습니다. 그런데 어리석은 인간들이 하나님을 배반하고 타락함으로 더 이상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 복을 잃어버린 겁니다. 결국은 우리가 아는 것처럼 에덴 동산에 쫓겨났습니다. 이는 환경의 변화의 핵심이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동행이 끊어졌음이 핵심입니다. 에덴 동산에 쫓겨났다, 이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과 동행하던 그 동행이 끊어졌다는 겁니다. 그 후 타락한 인간들은 하나님이 찾아오시기만을 기다리고 또 기다렸습니다. 아담은 동산 수풀 뒤에 숨어서 하나님을 기다립니다. 가인과 아벨은 제사를 올리면서 하나님을 기다립니다. 노아는 방주를 지으면서 하나님을 기다립니다. 아브라함과 아브라함은 이삭의 출생을 약속받으면서 하나님을 기다립니다. 이삭은 아버지의 약속을 붙잡고 하나님을 기다립니다. 야곱은 열두 아들을 양육하면서 하나님을 기다립니다. 모두 하나님을 기다립니다.
그런데 이 하나님이 어쩌다가 오셔도 금방 떠나버리십니다. 그러므로 그들은 늘 하나님에 대해서 목말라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자기 백성들을 출애굽시켜서 한 나라로 부르시고 모세에게 하나님이 그 백성 중에 거할 성막에 있으라고 명하십니다. 이 명령을 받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너무 황송하고 기뻤습니다. 그래서 자신들에게 있는 온갖 보물을 다 동원해서 하나님께서 명하신 하나님의 집을, 성막을 완성합니다. 그리고 이제 하나님의 집에 하나님께서 임재하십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납니다. 하나님 특유의 영광으로 성막이 가득 채워집니다. 삼십사 절입니다. 구름이 회막에 덮이고 여호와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하매 온 백성들이 보아서 알 수 있도록 하나님 자신의 영광을 성막 가운데 가득하게 채우십니다. 그리고 이 영광이 얼마나 대단했느냐, 하나님을 늘 만났던 모세조차도 이 영광 가운데 들어갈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영광이 성막 가운데 충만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 성막 가운데 임재하셨습니다. 그 성막이 어디에 세워졌냐? 여러분 궁금하지 않아요? 뭐 특별한 데 세워진 게 아니에요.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정중앙에 이 성막이 세워졌습니다. 곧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들 중앙에 임재하셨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들 중에 집을 짓고 함께 하시려고 오셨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타락한 이후 그때까지 이런 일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본문은 하나님이 자기 백성들 중에 함께 사시려고, 함께 하시려고, 함께 임재하시려고 장막을 치고 임재하신 겁니다. 이 얼마나 영광스러운 일입니까? 오늘날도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기를 원하십니다. 그러나 오늘날은 손으로 지으신 성막이 아니라 성전된 성도들의 심령 가운데 임재하십니다. 여러분, 이 하나님의 임재, 이 영광스러운 임재를 매일매일 경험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어줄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우리가 예수 믿게 된 것이 최고의 복입니다. 예수 믿는 우리에게 최고의 복은 하나님이 연약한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인 줄 믿습니다. 성막 가운데 하나님의 강력한 임재가 나타났던 것처럼 우리의 삶 가운데, 믿음으로 나아가는 우리의 심령 가운데 하나님의 강력한 임재가 나타나게 하옵소서.
주님, 우리가 하나님과 동행함을 끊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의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고 또 그 하나님을 의지하며 더욱더 하나님의 임재하심이 우리의 삶 가운데 나타날 수 있도록 더욱더 순종하며 기도하며 믿음의 길을 걷게 하옵소서. 세상의 것에 탐내는 것이 아니라 세상을 쫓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한 분이면 족하다는 사실을 우리가 고백하고 그 하나님과 영원히 동행할 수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하옵소서. 오늘도 함께 하시는 주님께 감사드리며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